빨리 가, 빨리 가.
아니, 오늘 여기 되게 예쁘다. 초록초록해서
이거 진짜 예뻐. 왜 이렇게 예쁘지 오늘?
하루 이틀이냐고.
아, 최근 중에 제일 예쁘다니까? 무슨 차야? 벤틀리인가 봐. 네가 더 명품 같다.
알고 있었냐고. 뭐?
어, 네가 더 명품 같다.
아, 진짜 왜 저래, 진짜.
어,
오늘 뭐 하나 얻어낼 수 있겠어. <laughs>
그런 목적이 아니라고.
우리 오빠는 제가 예쁜 날, 제가 예쁘면은 뭘 좀 사주는 편이에요.
아니야, 아니야. 그게 아니지.
오빠가 나를 좀 예뻐하는 날, 오빠 이 원피스 예쁘지? 하면, 아, 그 예쁘다, 사줄게. <laughs>
자기가 예쁜 날 그러는 게 아니라 자기가 뭘 걸치거나 들었을 때 예쁘면 어? 잘 어울리네? 사주는 거지.
근데 좀 그게 제가 예쁜 날 뭐든지 좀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주는 편이에요.
맞아, 맞아. 잘 어울려.
오늘 같은 날은 백화점을 갔어야 했는데.
맞네. 아쉽네. 인사 한 번을 안 하네.
오늘 저의 컨셉은, 컨셉은 시크 도도입니다. 고백할 게 있어.
길을 잘못 들었어?
아니?
그럼.
아까도 한번 잘못 들었고 지금도 한번 잘못 들었어.
배스킨라빈스가 이렇게 한옥처럼 생겼어.
계속 돌고 있어. 어?
와, 여기 되게 예쁘다. 예쁘다.
길 잘못 드니까 좋지.
어. 어? 뭐야, 여기로 가면 되잖아.
아, 그래?
아, 이거 말고 네이버 그걸로 찍어봐.
이게 네이버 그거야.
그 걷는 길이라고 이게? 이건 찻길이잖아, 자기야. 그래서 지금 삥 돌아가게 해놓은 거야. 그냥 이쪽으로만, 어, 딱 봐도
아, 그러네. 어떻게 알았어?
눈이 있잖아.
나도 눈 있는데?
자기는 지금 선글라스 껴서 안 보이나 봐.
나 다 쉬네. 아직 안 나와.
어, 자기 여기 서봐. 아, 진짜 오랜만이다. 아, 자기 보고. 진짜 오랜만에. 아, 혼자 그렇게? 귀엽네. 오케이, 다음 코스.
자기야, 나 그렇게 안 조그매.
쬐깐해가지고.
그러네.
쬐깐해가지고.
쬐깐하단 소리 처음 들어봐. 아니잖아.
쭉 가.
으.
좀 빨리 가라. 앵글에 나오게 좀.
에? 봄이 한시 오픈이라고? 예약이 없다는 거야?
예약자분은 벨을 누르라고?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
어? 열리는데? 진짜 열한 시 예약.
와,
안쪽을 안 향 냄, 냄새 너무 좋다.
과일향.
하나씩 알려주세요.
감사합니다.
뜨거운 조심히.
난 지금 못 마실 것 같아. 뜨거울 것 같아.
어때, 어때? 어때?
맛있어.
어때? 이런 여자 어때? 다도를 즐기는 여자. <laughs> 이렇게 다도 즐기는 여자 어때? <laughs> 어때?
주름 어떡하지?
어디?
그냥 피부 전체적으로 축축 처지고 있어, 지금.
선크림 많이 발라줘.
끌어올려야 되는데.
나이 들어서 어쩔 수 없어.
시술을 해.
시술 무서워.
그냥 해.
아니, 무서워.
그럼 내가 탁 하고 기절시켜줄 테니까 받아.
그 단어에, T라는 거의 단어에 되게 뭔가,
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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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
아, 진짜.
아우, 진짜. 가만히 일로 와봐.
아니, 난 자기 못 믿어.
아, 진짜 일로 와봐.
난 자기 못 믿어.
그럼 이러고 있어.
아니, 난 자기 못 믿어.
아니, 이러고 있어봐. 내가 여기 안 닿을게.
아니, 그것도 아니야.
아니, 야, 아니, 일로 와봐. 이걸 이렇게 대고 있어. 이렇게 하면 아예 안 닿잖아, 당연히. 딱 대고 있어봐. 그럼 안 돼. 여기 안 닿을게.
근데 세게 하지 마. 코가 맞아.
그러니까 여기 안, 아니, 여기 안 닿겠다니까? 아니, 코에 딱 대라고 해.
다, 자기 다.
절대 안 닿아.
해봐.
그치? 안 닿지? 안 닿지?
자기 해봐. 아, 손 치워도 돼.
근데 대단하지? 나 짱이지?
<laughs> 뭐가 짱이야.
안 쫄잖아.
믿는 거지.
오빠는 쪼니까 지금 못 건드는 거잖아.
아, 맞아.
나는 안 쫄잖아.
자기는 내가 안 때릴 거란 확신도 있잖아.
아니?
대단하기도 한데, 내가 자기 눈 알을 찌를 거라는 생각을 하니까 어떻게 안 감아.
아니, 확신 없는데? 나도 안 지를 거야.
그거는 자기야, 그 면역 체계가 아니고 신체 반응 체계가 이상한 거지.
그러니까 오빠는 그냥 신체 반응 체계가 쫄은 거야. 나는 대장군이고.
맞아, 맞아. 자기 대장군이 아니라 느린 거 없는 거라니까?
아니? 지금은 이렇게 했잖아, 하잖아.
아, 반응을 해봐, 그럼. 못하잖아.
반응했잖아. 반응한 거야, 이게 나는.
누가 자기 만약에 뺨을 때리라 그래.
어.
이미 맞았어.
나는 아무렇지도 않아.
<laughs> 맞고 울고 있어.
대장군은 오빠 그런 게 아무렇지도 않아.
뭔 소리야.
오빠, 봐봐.
그럼 칼이 와, 칼이. 저 자기 말처럼 이게 칼이 딱 오는데.
살짝 쳐봐. 피했잖아. 칼은 피할 수, 피해야지. 안, 응, 이거는 손이잖아.
아, 방금 전에 손이었어.
칼이라고 방금 말 안 했잖아.
그럼 지금부터 내 손은 모든 게 칼이야.
응. 피했잖아.
진짜 맵다. 진짜 맵다.
일로 와봐. 어, 오빠도 못 피하잖아. 아, 못 피하잖아. <laughs> 못 피하잖아.
나 반응을, 반응을 어떻게든 하잖아.
<laughs> 못 피하잖아. 나도 반응했잖아, 다.
에이, 칼날이야.
오빠도 못했잖아.
그거는 맞아.
오빠 지금 얼굴 썰렸다.
난 자기, 자기 눈 지금 찔렸다 이러고 있었는데.
응, 난 대장군이야.
자기, 자기 진짜 부탁하는 건데.
어, 뭐?
제발 이렇게 까 흥을 좀 낮추면 안 돼?
난 지금 하나도 안 신나.
귀여워가지고 예쁘게 생겼죠. 다 맞잖아.
봐봐. 완전 느림. 완전 느리지. 아, 난 안 쪼는 거라고.
눈 감아놓고 뭘 안 쳐라.
어?
눈 다 감아놓고 뭘 안.
아니야, 오빠 지금 여기 속눈썹 살짝 닿아가지고 간 거야.
자기는 반응 속도가 느린 거네.
아니라니까? 난 그냥 대장공인 거야. 안 무서워.
반응 속도도 느리고 그냥 맞으면 그냥 맞고 이런 사람이야.
쳐봐, 살짝. 나는 이런 사람이야. 살짝 쳐봐. 이렇게 가는 사람인 거야. 알겠어? 이 맞는 거 아무렇지도 않아. 맞아서 피하잖아? 그럼 공격을 못 한다고. 치는 순간 빡!
어, 제발 까불지 마. 그러다 진짜 큰 코 다쳐.
아, 큰 거 안 다쳐. 내가 다 이겨. 진짜 다 이겨. 나 싸워서 져본 적이 없어.
아 진짜.
싸워서 져본 적 없다니까? 솔직히 오빠 나랑 몸싸움하면 좀 놀라지 않아?
어떤 부분에서?
내가 너무 세서.
자기를 몸싸움하면 이 요걸로 그냥 모든 걸 다 제압하는 거야.
뭐래, 진짜. 아,
아, 이쪽 손, 이쪽 손가락, 손가락 끝에 아, 간, 관절이 여기가 끊기잖아.
뭐래, 진짜. 아,
아니, 내가 자기를 어떻게 제압하냐면 그냥 이렇게 딱 잡으면 돼.
잡아봐. 아, 이건 오빠 이 손가락만 쓰는 게 아니잖아.
어, 뭐가 됐건.
해봐, 이제 나까지 잘한다.
아야, 아야.
찍고 있는 거 아니야, 근데?
어, 왜 깨물어?
왜 찍고 있어?
왜 찍고 있어가 아니라 왜 까부냐지. 아까부터 찍고 있었는데.
너가 까불지, 지금 나한테.
네가 깨물어야지. 아! 계속 꼬한다, 이제.
코 때린다, 이제 진짜. 한 번만 더 하면.
계속 꼬한다.
한 번만 더 하면 코 때린다.
한 번만 더 하면 꼬한다.
아, 하지 마라. 창피하다, 지금. 아, 오빠 때렸잖아.
아니, 그럼 피해 거야.
가만히 있어봐. 아니, 나 코 때릴 건데?
그러니까 눌러갖고 피해 거야.
나 피하지 마.
왜 안 피해?
피하지 말라고.
그거 때리라고 하는데 왜 안 피해?
아, 피하지 말라고. 안 때릴 거야.
사람 등장하잖아. 뭐가 지나가는지도 모르지.
킹받아. 가만히 있어봐.
아, 이제 그만해.
아, 진짜 가만히 있어봐.
까불지 좀 마.
아, 나를 한 번만 믿어봐. 어때? 바로 커즈를 딱 멈추지. 네? 그 정도 아니었어. 봐봐, 바로 아프잖아.
왜?
<laughs> 자기 못 믿어. 아 진짜 자기 못 믿어. 난 자기 때문에 내 코가 한번 부러질 거라고 신혼 때부터 생각했어.
절대 안 부러진다니까. 그게 벌써 십 년 전이야. 근데 안 부러졌잖아, 지금.
절대 방심 안 해. 그래, 부러질 거야.
안 부러졌잖아.
나는 내 코뼈가
아니, 코 부러져가지고 수술해서 더 예뻐지면 더 좋지 뭐.
더 예뻐질 수가 없어.
있어. 오빠 코 완전 안 예뻐.
예뻐, 예뻐.
안 예뻐. 매부리 코. 끌어올려. 까분다 이제. 겁나 까불었어. 근데 저 나이에 먹어도 까불지. 난 안 그래. 아저씨 남자야.
아휴, 진짜.
파르페 진짜 오랜만에 먹어봐. 화장실 갔다 올게.